안녕하세요. JJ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AI가 뽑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걸그룹 탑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과연 어떤 그룹이 순위에 올랐을까요? 저도 요즘 걸그룹은 잘 모르는데요. 이참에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. 재미로만 봐주세요. 십 위 시크릿넘버. 다양한 국적의 멤버들로 구성된 글로벌 걸그룹 시크릿넘버는 개성 넘치는 음악과 독특한 콘셉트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발매한 곡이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죠. 이 그룹 앞으로도 기대됩니다. 구 위 있지. 달라달라로 강렬한 데뷔를 한 있지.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개성 넘치는 음악 스타일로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특히 무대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카리스마는 정말 대단하죠? 있지의 새로운 도전도 기대됩니다. 팔 위 오마이걸. 사랑스럽고 몽환적인 콘셉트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오마이걸. 감미로운 음악과 완벽한 퍼포먼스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발표한 곡도 음원 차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죠. 칠 위 레드벨벳. 귀엽고 사랑스러운 콘셉트부터 강렬하고 세련된 스타일까지 다양한 색깔을 가진 레드벨벳은 여전히 강력한 팬덤을 유지하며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. 과연 올해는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까요? 육 위 드림캐쳐. 걸그룹계의 독보적인 록 사운드를 지닌 드림캐쳐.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독창적인 세계관으로 국내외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해외 투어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만큼 글로벌한 인기를 실감할 수 있죠. 오 위 트와이스. 우아하게로 데뷔한 이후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트와이스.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팬들에게 힘을 주는 그룹이죠. 일본과 미국에서도 활발하게 활동 중이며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사 위 블랙핑크. 케이팝의 글로벌 아이콘 블랙핑크. 무려 코첼라 무대까지 장악하며 세계적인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멤버들의 개별 활동도 활발하며 월드 클래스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한 상태죠. 역시 블랙핑크. 삼 위 에스파. 에이아이 아바타와 함께하는 독특한 콘셉트로 데뷔한 에스파. 중독성 강한 곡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국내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Next Level, Spicy 같은 곡으로 케이팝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고 있는 그룹이죠. 이 위 아이브. 사 세대 대표 걸그룹 중 하나인 아이브, 일레븐부터 러브 다이브까지 발표하는 곡마다 대박을 터뜨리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멤버들의 뛰어난 비주얼과 무대 매너도 주목할 만하죠. 일 위 뉴진스.
요즘 가장 핫한 걸그룹 뉴진스. 트렌디한 음악과 자연스러운 콘셉트로 십 대와 이십 대 팬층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. 패션과 문화 트렌드까지 이끄는 뉴진스의 매력, 앞으로도 케이팝을 선도할 그룹으로 기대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에이아이가 뽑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걸그룹 탑텐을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룹은 몇 위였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케이팝 콘텐츠로 찾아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